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야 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감천항 서방파제에 와봤거든요. 자, 여기 앞에서 미끼 좀 사서 후딱 가볼게요. 저기 끝에 그거 간재미 올라왔다. 간재미. 와, 바람 밖에 많이 부는데 지금 그래도 텐트 안이라서 따뜻해요. 핫팩을 많이 붙였더만은 와, 몸이 완전 땀이 장난 아니다. 와, 밖에 나가면 겁나 추워요. 투 던져놨는데 배가 지나가서 낚싯대 빠질 뻔했다. 입질이다. 우와.
간치다, 간치다.
우와, 진짜가. 우와. 우와, 사이즈 좋다.
와, 아슬아슬했네.
네, 아슬아슬했네.
밥도 먹었고 이제 감성돔 한번 잡아볼까? 채비를 한번 해보자. 세 번 캐스팅했는데 두 번 터졌어요. 지금. 이야, 저만 가면 터지지.
This is Sparta!
저기서 하다가 여기 벽 있는 데로 옮겼어요. 와, 바람이 훨씬 덜 분다. 와. 아이고, 메가리만 잘 올라온다. 카드채비 넣어놓으면 막 퉁퉁퉁퉁퉁. 무겁다. 정말 큰데? 미끼로는 좀 크다. 미끼 사이즈로는 좀 크고. <laughs> 와, 저 보글보글한데 뭐가? 와! 망섬 겁나 큰데? 이리 크다. <laughs> 카드채비. 와.
쭈빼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매서 쭉 내리면 됩니다. 잘 가라. 대물을 데리고 오너라. 저기 달고기 올라왔어요?
네, 저기도 있네요. 이것도 찍으실래요?
네. 와, 꾹꾹이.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입질.
해라!
왔어, 왔어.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올라온다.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바늘이 작아서 후킹이 안 되는갑다. 와, 완전 진짜 대가리 쑥 내려갔는데 목줄이 터져붙다. 목줄이 원래 쓰던 게 있었는데 그걸 안 들고 와가지고 5호로 했는데, 아, 약하네. 아씨, 아까부라. 아, 아까부라. 씨. 진짜 정성껏 감아 올렸는데 터져붙다. 아씨. 아.
고등 시절 되네.
떠서 물었어. 바로 그냥 내렸거든. 씨알 되더라. 당근으로. 고등어다. 고등어다. 나이스. 고등어. 오, 씨알 좋다. <laughs> Keep, keep, keep. 고등어 들어왔는가 보다. 밑밥 좀 뿌려. 오, 씨알 좋다. 와, 따야. 떠서 무네. 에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고등어. 오, 손맛 좋지.
한번 더 테이.
내가 잡은 게 더 크지롱. 고등어, 짱대 고등어 걸렸어요. <laughs> 왔다. 어이구, <laughs> 완전 제대로 패대기 쳤다.
잠시만 꿀 시간이 없지.
아, 진짜 참돔이네. 낚시다. 망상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일로 와봐. 마. 어? 야! 그거 가져가면 안 돼. 야, 그거 우리 미끼야. 글로 가면 안 돼.
야, 먹네. 죽는다 이거.
엄마야, 잘 먹네. 와, 덩어리 삼키 뿐다, 그대로. <gasps> 꿀꿀꿀. 원투 다 필요 없다. <laughs> 카드 채비만 있으면 된다. 달고기. 저거, 아니, 그 카드 채비 있어야 되는데. 아니, 그거 빨리. 달고기가 그러면 떠 있었다는 말인데, 맞죠? 이거 내가 그냥 살짝 띄어놨는데.
많이 하니까 고기가 많이 보인다 이거. 이 조기 푸지 봐야 헛방이야.
달고기, 달고기. 지금 저 뭐고. 빨리 해라. 그래. 어서 겁나 크다. 대박 크다. 아니, 카드 채비에 메가리가 한 마리 달려져 있었는지.
그거 뿌릴 때가 빨리 떴다 떴다 떴다. 환장하겠네. 지금 저거 뭐고 저거 캐고 있어요. 아휴. 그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노. 그 뜰채 펴고 있어. 뜰채 보이죠 지금?
안 되지, 오래되는 씨, 대체.
뜰채 쓸 일이 없어 놓으니까 뜰채가 굳어붙어. 됐나? 내려 내려. 됐어. 나이스. 어? 됐어. 우와, 달고기 크다.
찍은 것 같다. 찍은 것 같아. 희한하네.
희한하네.
입에 안 걸릴, 입에 안 걸릴 줍니다.
꼭꼭 간다.
우와!
대박 크다.
물쿠.
어디 옆구리나 어디 이런 데 걸릴 거야.
우와, 크다, 크다. 씨. 크다. 네, 진짜 크다. 우와. 카드채비 또 물렸다. 좀 쉴 수가 없다. 어우, 낚싯대. 어휴, 어이구, 쑥 내려올란다. 아, 진짜 크다.
고등 죽었는데.
주워도 연하. 그래도 그거 다 담가보는 것도 낫다. 오늘 조가입니다. 고등어 한 5마리 되나? 난 보람찬 하루군. <laughs>